오늘이 이제 방학식을 하는 날이라서 마지막으로 줌을 하는 날입니다.
Yes!
공부하지 말고 놀자고 좀.
아, 내 방에서 왜 들어와.
나 침대에서 잘 거야. 귀여워 귀여워 로제는 귀여워.
헬로 음이유니.
음이의 공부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지금 일어나는데 늦게 일어났어요. 몇 시냐면 8시 12분입니다. 그러면은 씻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늦게 일어나서 준비를 다 하니까 24분이네요. 빨리빨리 이제 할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써놓은 플래너입니다. 그래서 이 플래너를 보면서 오늘은 공부를 할 거고요. 우선 첫 번째로는 단어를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전 초빈출 영단어 요걸로 외웁니다. 오션, 바다, 가르치다. 지금 8시 30분이 넘어서 우선 줌에 들어가 줄게요. 오늘이 이제 방학식을 하는 날이라서 마지막으로 줌을 하는 날입니다.
Yes!
다시 단어를 외워주겠습니다. 그 다음 테스트를 보겠습니다.
Nope.
뭐야, 아침부터 누가 영어해.
영미,
왜 영어해?
영어 해야 돼. 줌에 들어가줬어. Oh my god. 이제 학교 줌을 시작할게요. 줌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저 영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방학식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일찍 끝났어요. 너무 좋아요. 짠! 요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마가 한다고 산 건데 엄마가 안 하고 <laughs> 그냥 방치해둬서 제가 풀려고요. Was he good looking? Aren't you tired?
Am I lazy? Are you close sister? 응, 맡고 있어요 지금. 와, 드디어 끝났다. 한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 우공비 1, 2한자로 하고요. 날짜 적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과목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사회랑 국어랑 영어 이렇게 좋아해요. 수학도 좋아하긴 한데 여러분들은 무슨 과목을 좋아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자는 3분이면 다 해요. 할 게 별로 없어서 3분이면 다 한다. 윤희는 아직도 중 수업 중이에요. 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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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어 해야겠다. 국어는 뉴런이라고 EBS 중학 거 풀고 있어요. 1학년 거. 그래서 이제 노트북으로 이제 인강을 들으면서 이걸로 풉니다. 아, 이거 엄마가 사준 독서대인데 독서대를 이렇게 노트북에 받치고 하니까 고개가 안 아프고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공부가 맞는 것 같아요.
응?
<laughs> 뭔가 공부가 재밌어요. 국어 재밌지 않나요? 전 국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인강 12 들었고 온라인 클래스 끝냈고 단어 외웠고 dialogue 외웠고 초빈출 영단어 했고 유영장 영어 회화 했고 우공비 한자 했고 수학이랑 그 다음에 국어 요거 뉴런 인강만 들으면 끝입니다.
끝났다.
<laughs>
로제랑 저 커플티예요.
맞아요. 엄마가 집에 없어서 삐진 거예요, 로제. 엄마가 집에 없다. 점심을 다 먹어서 이제 아까 마저 못한 인강을 새로 들을 거예요.
숙모는 붙장에서 점순이가 돈을 가져갔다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임을 알 수 있고요. 여기서 또 질문 들어갑니다. 필수의 몸신자
뭐해? 나랑 놀자. 공부하지 말고 놀자고 좀.
아, 내 방에서 왜 들어와?
나 침대에서 잘 거야. 귀여워 귀여워 로제는 귀여워.
아, 시끄러워.
<laughs> 로제 엄마 뽀뽀해주자.
연결
밖에 나가자.
나가자.
윷놀이 하자.
놀이하자.
가슴이 뜨끔뜨끔해진다.
나도 가슴이 뜨끈뜨끈해진다.
우리가 지금 잘못을 했어요.
음이 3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영어 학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놀자고.
자, 보도록 할게요. 어느덧 걸음은 삼거리를 지나고 있었다.
같이 눈사람 만들래.
소리가 비켜라 비켜라 하는 사람의 소리가 어떤 상황일까요? 근데 뒤에서 차가 오나 보면 자동차
아니면 자전거.
갑자기.
국어를 다 끝냈고요. 이제 저는 내일이면 방학이니까 방학에 풀 문제집을 골라보겠습니다. 이제 영어 수업을 할 건데요. 줌으로 할 거라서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니 안 돼. 언니 공부 중이야.
Start from angrily, angrily. 1, 2, 3, 4.
<laughs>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애기 때 하던 건데, 그지?
우리 안 놓고 뭐 하는데? <laughs>
에이, 재밌다.
잡았다, 잡았다.
아이, 귀여워. 아이, 재밌어. 그거 재밌어.
<laughs>
와우.
이제 저녁 플래너를 쓸 겁니다. 내일 플래너를 오늘 미리 쓰는 거예요.
음이 요새는 왜 아이패드 잘 안 써?
처음엔 플래너를 아이패드에다가 썼는데 쓰다 보니까 귀찮기도 하고 나는 종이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응. 그걸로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 근데 요새 아예 안 하는 것 같다. 근데 아이패드 안 쓸 거면은 당근당근 하자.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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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니 당근 싫어하니 당근.
허락한 걸로 알고 당근마켓에 올릴게.
아니요. 아무튼 요즘은 플래너를 종이에다 쓰고 있어요. 패드 없으신 분들도 저처럼 그냥 편하게 노트나 뭐 플래너 이런 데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플래너를 써볼게요.
이제는 완전 심플하게 쓴다 그냥.
응.
공부한 거 표시는 안 해?
안 해. 다 꼭 해야 돼서.
오. 꼭 할 거면 쓰는 거야?
응.
오, 대단한데.
그러지 마. 그럼 안 해도 되잖아.
야! 씨.
원숭이 안 해도 된다니까?
야!
우선 내일은 추가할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로제야! 아, 귀여워. 로제?
엄마.
아구 예뻐.
좀 쉬엄쉬엄 해.
엄마, 방학은 왜 있는 줄 알아?
응.
여러분들 오늘 저의 24시간 공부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뭔가 재미없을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하루 종일 공부만 하니까 이야기 많이 안 하고. 여러분들도 방학 즐겁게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